순환배치로 한반도에 배치되어 있는 미 육군 제1기갑사단 제1기갑여단이 2022년 5월 12일부터 14일에 걸쳐서 지형모델을 이용한 작전 rehearsal을 실시를 했다고 합니다. 미 국방부와 제1기갑여단은 2022년 5월 15일 각각 공식 계정을 통해서 이와 관련된 소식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전사의 타격 Warrior Ready Strike라는 이름으로 실시된 이 작전 연습은 포천에 있는 로드리게즈 실사격장에서 실시가 되었으며, 훈련은 제1기갑여단장인 스테판 페어레스 대령의 주도로 훈련 통제와 적대 세력의 예행 연습으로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훈련 통제와 적대 세력 예행 연습의 목적은 상급 지휘부대와 적대 세력의 행동을 동기화하여 각 전술제대에게 효과적인 훈련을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밝히며, 시나리오에 따라 의도적인 예행 연습이었고 여단의 각 전투부대를 동기화시키고 훈련이 효과적으로 현실적이 되도록 공유된 이해를 얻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서 제1기갑여단은 한반도에서의 작전을 배우고 숙달도를 증가시켰으며 한미동맹의 의지를 재확인했다고 미 국방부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 육군과 해병대가 실시하는 지형모델 연습은 통제부대 지휘관이 작전을 시작하기 전에 자신의 작전 계획과 작전 목표를 예하 부대원에게 이해를 시키고 실제 전투 현장에서 발생을 하는 돌발적이고 우발적인 상황에 대비하여 각 부대원 및 전술제대 지휘관이 임의적인 판단을 해야 할 때 통제부대 지휘관의 작전 계획과 목적에 부합하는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사전에 의견을 교환하여 작전의 유연성과 일관성을 갖도록 하는 수단입니다. 이 지형모델 연습에는 통제부대의 정보, 작전, 군수 등 모든 참모와 차하위급 전술제대 지휘관들이 모여서 작전 지역과 상황에서 예상 가능한 변수에 대하여 논의를 하고 합의를 한다고 합니다. 이 합의가 실전에서 발생하는 돌발 변수에 대응하는 기준이 되므로 통제부대와 전투부대는 통신 두절 및 지휘부의 전멸과 같은 돌발 변수에도 임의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공개된 사진을 분석을 해보면 첫 번째는 제1기갑여단장인 스테판 페어레스 대령이 부대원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두 번째는 여단 군수참모인 제니퍼 베이커 소령과 정보부참모인 존슨 람 대위가 보급과 정보에 관한 사항을 논의 중인 장면입니다.
세 번째는 여단의 제501 지원 대대장인 브래들리 시네즈 중령이 지원 계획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며, 네 번째 사진은 작전 참모가 여단 작전 계획을 예하부대 지휘관에게 브리핑을 하는 사진입니다. 다섯 번째는 해당 작전 참모가 브리핑 중이며 이 연습에서는 여단의 우측 전투 지경선이 경기도 전곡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1기갑여단 제70기갑연대 제4대대가 전방으로 진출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제36보병연대 제1대대 선임 장교인 데이비드 마토이가 그 소령이 상황에 따른 대대 작전 목표와 의도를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여단의 그 군수 부참모인 마리아 살바토로 대위가 상황에 따른 보급 계획을 브리핑 중입니다. 그 뒤쪽으로는 이 연습에서 여단의 우측 전투 지경선이 역시 전곡임을 나타내고 있고, 동일한 사진에서 연습 상황에서 여단의 좌측 전투 지경선이 동두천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역시 동일 사진에서 한국군이 이 연습에 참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고, 적을 표시하는 전술기호가 식별이 되며 이 지역이 연천군 백학리 일대임을 추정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진을 기초로 제1기갑 여단이 지형모델 연습을 실시한 지역은 동두천 전곡을 축선으로 하여 개성과 황해북도 장풍군 방향의 남방 한계선까지임을 알 수 있고, 제1기갑 여단이 방어작전 연습을 실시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사진은 여단의 정보 부참모인 존슨 람 대위가 적대 세력과 적정 보고를 하고 있는 사진이고, 아홉 번째 사진은 여단 작전 참모가 예하 전술제대 지휘관에게 여단의 작전 계획을 브리핑하고 있는 사진이라고 합니다. 열 번째는 여단의 화력 지원 장교인 윌레이 그랜트 소령이 화력 계획을 설명을 하고 있고, 11번째 사진은 여단장 스테판 펠레스 대령이 도하작전에서 제병 합동 예행 연습에 관하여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진에 보면 스테판 페어레스 대령 뒤쪽에 연습 지역의 지도가 희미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12번째는 정보 분석 전문가인 조셉 맥지니스 준위가 적의 기동을 묘사하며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배경으로 한국군이 여러 명 식별이 됩니다.
13번째 사진은 여단의 정찰임무를 맡고 있는 제1기병연대 제6대대장인 데릭 머레이 중령이 여단 작전의 개요를 설명을 하고 있고, 이 연습에서 역시 여단의 우측 전투지경선이 동두천임을 나타내는 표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작전 대상이 연천군 백학리 일대임을 제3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흰색 종이에 NAI라고 적은 것은 Named Area of Interest의 약자로 관심지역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14번째 사진은 제1기병연대 6대대 선임장교인 크리스토퍼 갈릭 소령이 작전 개요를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고, 15번째 사진은 여단 정보 부참모인 존슨 람 대위와 작전 부참보인 케빈 송 대위가 훈련에 본보기를 보이고 있으며 그 훈련의 목적을 시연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배경으로는 각종 전술 차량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1기갑여단이 한반도 작전에 대해서 지형모델 연습을 실시한 것은 전술적으로 당연한 것이지만 그 사실을 구체적으로 공개한 것은 여러가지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